또 카메라맨.
금요일 가면은 좋은
내가 잠을 많이 못 자면 시합을 잘했는데 여기까지만.
별 얘기.
뭐 있어?
오. 출발. 멋쟁이.
자, 처음 대회 나가는 권율 시합 소감. 뭔 싸움이야?
애들이 몸을 안 풀어.
<laughs>
몸 풀 사람 물어봤는데 아무도 아무도 못 푼다고 말을 안 해.
긴장감 제로. 어. 일 등 안을 관장님이 해주시는 거야. 와, 따준다, 따, 와. 뭐 하는 거야, 쟤? 하윤아.
그 언젠가 거침없이 성난 파도처럼 세상을 가르던 내 모습은 어디에?
아, 근데 귀엽다.
나는 누굴 위해 살고 있을까? 지치고 깨져서 난 점점 괴물이 되어 가네. 다시 나는 강해져야 해. 끝은 내가 정해야만 해. 뜨겁게 달려가.
와!
나는 두려움이 뭔지 몰라. 부서지면 거기서 또 시작해. 모든 게 선명해. 내가 부딪히며 왔던 길 괴물이 된다 해도.
아! 어이, 나이스.
날 부르는 기다리는 불을 뿜는 보조가 점점 가까이 들려.
나이스. 야, 뭐야. 배터리! 배터리!
그렇지! 눌러, 눌러!
태양은 시작이었기에 낮과 밤은 의미가 없네.
나이스!
뜨겁게 달려가 나를 두려워해 뭔지 몰라.
나이스! 하나, 어머! 어머!
부서지면 거기서 또 시작해.
아, 나이스!
모든 게 선명해. 내가 부딪히며 왔던 길 괴물이 된다 해도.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눌러, 눌러!
오케이.
와! 아!
뜨겁게 달려가 처음 손에 꿈이 닿은 것처럼 어쩌면 다시 부서질지라도 모든 게 선명해. 내가 부딪히며 왔던 길 괴물이 된다 해도.
귀여워. 나이스!
뜨겁게 달려가 내가 부딪히며 왔던 길 괴물이 된다 해도.